자, <laughs> 이런 유튜브 해본 적 없으시죠?
네. <laughs> 네, 유튜브는 처음 하는 것 같아요.
방송 해본 적 있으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카메라 대고 방송은 몇 번씩 해봤는데, 이렇게 이것 때문에 하게 될 줄이야 생각도 못했죠.
아, 그래요? 꿈에 놀랐죠.
<laughs> 예.
원래 오늘 그냥 상담만 받으러 오셨잖아요.
예, 상담 받고.
어쩌다가 유튜브 찍고 갑자기 오늘 작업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이거를 보고 나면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는 않았는데, 나이가 한 살, 두 살 먹으면 먹을수록 경조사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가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없으면 거짓말이고, 원래 머리를 짧게 하고 다녀서 그런 거는 잘 못 느꼈었는데 점점 모자를 많이 쓰게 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직업이 그때 프로 골퍼라고 하셨죠?
뭐 이제 골프 선수 생활을 하다가 주니어랑 선수들 가리키고 있거든요. 그냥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하다 보니까 지금 프로 골프 선수들처럼 똑같이 뭐 시합도 뛰고 아카데미도 운영을 하고 있고, 예, 이렇게 해갖고 이제 워낙 뭐 이제 골프 선수의 길을 걷다 보니까 골프는 늘 수 없게 되더라고요.
네, 네. 오, 아카데미까지.
그러다 보니까는 이거는 이거대로 하고 다른 사업도 조금씩 하고 있어요.
그렇죠. 골프 하시는 분들 전 몰랐거든요. 골프를 안 치니까.
예.
골프 하는 분들, 근데 다 공통적인 이야기가 골프 끝나고 샤워할 때가 샤워 안 하고 그냥 가신 분도 꽤 많더라고요.
네. 네.
머리 때문에.
아, 그거는 있어요. 이제 보통 운동이 끝나면 이제 수고들 하셨다고 인사를 하잖아요. 그럼 보통 모자를 벗고 인사를 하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고글을 항상 쓰고 있고 모자는 항상 쓰고 있으니까 고글만 벗고 인사를 하게 되고, 여태까지 살면서 선캡을 써본 적이 없는 거예요.
아. <laughs> 아.
이제 예, 선캡을 쓰면 머리숱이 많고 머리에 헤어가 좀 있는 사람들은 선캡을 쓰면 이제 멋도 내고 좀 그러는데, 그런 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죠.
네.
예.
<laughs> 디블랙을 딱 결정한 이유가 있으세요? 여기? 여기서 해야겠다?
이제 처음에 이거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우연찮게 친구들한테 좀 들은 것 같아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뭐 SMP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 그거를 생각을 안 했다가 친구들이 이제 저 같은 고민을 하는 친구들이 이제 점점 많아지더라고요. 저희 나이대에.
그렇죠, 그렇죠.
근데 친구들이 막 알아보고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저도 이제 찾아봤죠. 찾아봤는데, 아, 다른 데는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냥 눈에 들어오지 않고, 아, 여기를 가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무언가를 할 때, 아, 여기 가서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누가 야, 가서 여기 가서 해 그런다고 해서 가진 않잖아요.
맞아, 맞아요.
그냥 제가 보기에 아, 여기 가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그냥 들더라고요.
혹시 하시기 전에 두려움 같은 거 없으시죠?
두려움 같은 거는 없는데, 이제 뭐 타투 뭐 그런 거를 하다 보면 고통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봤어요.
있어요.
네.
고통이 없다는 건 거짓말이고, 근데 제가 진짜 한 고객이 외국 애들까지 다 하면 1,000명이 넘어요.
네네. 예. 아, 예.
근데 아직까지 아파서 이 작업이 스탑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중에
아무리 아파도 참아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리고 제가 받아본 결과로는 충분히 받아볼 만해요. 그냥 따끔따끔 약간 짜증짜증스럽다고 해야 되나?
네. 네.
근데 어떤 분은 코를 골고 주무신 분도 있어요.
음.
타투를 받아본 사람으로서 타투가 훨씬 더 아팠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눈썹도 문신을 제가 했지만 눈썹 문신보다도 더 안 아파요.
네.
이게 그 중에서는 제일 안 아팠던 것 같아요, 제 경험상. 근데 이것도 사람마다 또 틀리기 때문에 근데 충분히 참을만하다.
네.
그것만 생각하세요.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참으면 멋있어지는 거니까.
알겠습니다.
끝나셨잖아요.
네. 끝난지 안 끝난지 뭐 지금 끝나셨다고 하니까 이게 뭐 변화가 된지 안 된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왜냐면 1회, 2회 이렇게 받다 보니까 저는 그냥 계속 똑같은 느낌이 드는데 주위에서는 이제 얘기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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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려지더라고요.
나중에는 내가 전에 어떤 모습인지 기억이 잘 안 나요.
지금 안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제일 확실한 건 뭔지 아세요? before를 보여드리면 돼요. <laughs> 그러면 아, 내가 이랬나?
네, 그거를 제가 그게 사진첩을 보니까 거의 모자를 쓰고선 거의 사진을 찍었더라고요.
그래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 모자를 그렇게 많이 쓰고 다녔구나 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저도 옛날에 사진첩 보면 모자를 안 쓴 사진은 없어요.
아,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어떤 모자를 썼느냐라는 거지.
예.
그리고 또 모자도 보면 제가 좋아하는 모자가 있어요.
예.
제 얼굴 형이 맞는 모자. 그 모자만 창창 옷은 바뀌는데 모자는 계속 그대로인 거예요.
찾아보려고 막 비교해 보려고 이게 찾았는데 없더라고요, 별로.
아이고, 이거 뭐 직접 보시는 게 제일 빠르죠.
아, 갔다 갔어. 아,
그러니까 지금 이거 보다가 이 모습 보면 이거 다른 사람이거든요, 완전히. 아, 그때도 이 모습도 괜찮다고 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뭔가 여기도 뭔가 이렇게 넓어 보이고 약간 아저씨 같은 느낌?
네, 그런 것 같아요. 뭐 살도 많이 찌고 그러니까 이제 딱 빨리 이제 몸을 만들어서 다시 딱 그 정말 운동을 다시 열심히 하고 싶네요.
아, 전 진짜 운동하셔서 피부톤도 이쁘고 좀 살 빼셔가지고 딱 그 산악 같은 데 있잖아요.
올겨울에. 예. 예. 네.
딱 그냥 뭐 가셔서 딱 뭔가 오클리 딱 껴서 뭔가 딱 다니시면 누가 보면 한국에 오래 산 분이 아니라 외국에서 진짜 오래 산 분이 뭔가 한국에 와가지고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취미든 뭐든 뭐 하시는 그런 분이 계실 거예요.
네. 네. 아.
사실 골프 쪽보다는 저는 사실 뭐 느낌이 약간 그쪽이 더 가까워요.
네.
약간 격투기, 약간 요즘 전직 군인.
예. 네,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들은 것 같아요. 또 뭐 운동선수라고 얘기하면 골프는 아예 생각을 안 하고 격기나 진짜 야구 정도까지만 얘기를 많이 들었던 거예요.
맞아요. 야구도 어울린다, 야구도.
예, 거기까지만 들었던 것 같아요.
그 주변 분들은, 아니 주변 분들도 계속 조금 조금 좀,
네, 많이 익어가는 것 같아요. 그냥 익어가는데 제가 이거를 하면서 중간에 저희 할머니가 돌아가셨었어요.
아, 그래요?
뭐 이제 연세가 있으시고 그래서 장례를 치러야 되는데 제가 모자를 벗고 이렇게 있는데 친척분들이 오랜만에 보잖아요. 근데 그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너는 머리숱도 많은데 왜 머리를 <laughs> 그렇게 삭발하고 다니냐. 그 얘기를 한 분한테 들은 게 아니라 엄청 많이 들었어요. 아, 성공했구나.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아니, 그 디블랙은 너무 아쉬운 게 뭐냐면, 아쉽다기보다 분명히 처음 오시면은 제 소개 많이 시켜드릴게요 얘기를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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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의외로 디블랙이 소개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거의 저희가 한 건 잘 몰라보거든 사람들이.
네.
그러니까 머리가 막 야, 많이 자란다 했을 때 굳이 거기다가 나 두피 문신 했으라는 얘기를 안 하고 그럼 뭐 이렇게 넘어가다 보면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그 얘기가 이제 안 하게 돼요. 제가 이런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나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남들은 별로 신경을 안 썼는데 나만 자꾸 신경을 쓰니까 더 내가 생각을 하지 않나 그런 것 같아요.
사람들은 나중에 머리 하고 나서 야, 너 머리가 좋았다 이런 얘기보다는 야, 뭐 되게 젊어졌다, 뭐 살 빠졌어? 이런 쪽에 좀 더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저희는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야, 했을 때 이거 뭐 알아볼까? 뭐 이럴까?
네.
그만큼 일반인분들이 관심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약간 자기에 대한 그게 더 큰 것도 솔직히 있긴 있어요. 제가 항상 공통적으로 한 질문인데 이게 끝나면 제일 먼저 하시고 싶은 게 혹시 있으세요 혹시?
못했던 건데 하고 싶다라는 거는 이제 크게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를 받으면서 이게 뭐 하루 이틀 만에 끝난 게 아니라 이렇게 그래도 작업이라는 게 이제 계속 시간을 걸쳐서 한 거기 때문에 그냥 여기에 젖어들어서 막 뭐를 해야 되겠다 이 느낌보다는, 남자들이 다 그럴지 안 그럴지 모르겠는데 몸도 잘 만들어서 이쁜 옷도 입고 좀 멋있게 이제 스타일링도 막 이제 꾸며보고 싶고 라는 생각은 계속 드는 것 같아요. 그거는.
아무튼 다 끝나셨고 여기 아무튼 오신 거는 좀 후회 없으시죠?
네.
<laughs>
이건 후회를 할 수가 없죠. 이렇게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만약에 이걸로 고민을 한다 그러면 저는 굳이 이거를 뭐 안 할 필요 없고 숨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뭐 유튜브를 보는 분들은 다 이거에 관심이 있어서 보게 되지, 그냥 뭐 평범한 머리숱도 많고 하는 분들은 보지 않을 것 같아요.
안 봐요. 이걸 왜 봐요?
예, 그렇죠.
관심 없지.
근데 이거를 보시는 분들은 아마 다 비슷한 생각을 갖고 계실 테니까 후회하지 않게 빨리 와서 하루 빨리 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언젠가는 이게 그냥 패션이 될 거예요.
네, 이런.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탈모를 감춘다 이런 어떤 시작을 했지만 이것도 좀 미잖아요.
네. 네.
하하도 동의도 그 얘기했는데 이건 그냥 패션이야.
네.
몸도 문신하듯이 그냥 멋지게 다니고 싶으면 그냥 패션이야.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흘러갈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고생 많으셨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